여러분 반가워요. 오피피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 룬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저 전복자 집중공격 그냥 번갈아 가면서 써요 여러분. 아직 뭐가 좋은지 확실하게 감을 못 잡겠어서 일단 우리 팀 쓰레쉬니까 집중공격 들었거든요. 그 여러분들도 집중공격 전복자 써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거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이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쓰레쉬님 그냥 너무 살이시는데? 나이스, 잡았다. 아, 와드가 없네. 아, 이거 와드만 있으면 잡은 건데. 아, 참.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다 받아라.
자, 이즈리얼 풀하고 힐 빠졌으니까 다음번에 오면 바로 킬 딸게요. 와, 근데 진짜 이륙갱을 바로 오네. 와, 진짜 그냥 예측을 못하겠어. <laughs>
내가 말.
그래, 일단 이즈리얼 연운. 자, 마음이 아프다. 이거 대포까지만 먹고 집 좀 갔다 올게요. 피가 없어가지고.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여러분 이제 그 드레이븐 하실 때 서포터가 살이면 어떻게 해야 하냐, 어떻게 해야 하냐는 질문 많으시, 질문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서포터가 살이면요, 저는 그냥 무리예요. 예. 만약에 서포터가 만약에 호응을 안 해주면 그냥 저 혼자 무리해서 들어가서 그냥 땁니다. 워낙 그냥 이 대일 하는 걸 즐겨가지고 지금도 보면 쓰레쉬님이 굉장히 살이죠? 이게 쓰레쉬님이 앞포지를 잡으셔, 앞포지션을 잡으셔야 되는데 이게 계속 뒷포지션을 잡으니까 계속 맞기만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집니다. 안무빙 치셔야 되는데 쓰레쉬님. 오케이. 까비.
자, 받아라.
어, 왜 이렇게 아파?
고마워.
오케이, 풀 빠졌죠? 잡을만 하면 이렇게 도망가. 들어가세요, 이즈리얼님. 편하게 들어가, 편하게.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받아라.
여러분 같이 하는 서포터가 살이면 그냥 무리해서 싸우세요. 예, 그게 답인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서포터가 살리는 경우에는 그냥 저 혼자 무리를 해요. 뭐 따면 따면 좋은 거고, 못 따면 뭐 못 따는 거고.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렇죠?
난 너무 잘하잖아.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습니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잡았죠 이거? 여기 빠졌죠 힐. 자, 이즈리얼 잡았어요. Good.
저는 워낙에 좀 빠꾸 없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 드레이븐 하실 때는 좀 빠꾸 없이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드레이븐이란 챔프는 다른 보통 원딜처럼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그 드레이븐은 그 드레이븐 맛에 그 드레이븐만의 맛이 있어요. 과감함, 무리함. 뭐 나쁘게 보면 던지는 걸 수도 있지만 이게 하나하나가 성공하면 슈퍼 세이브거든요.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싸우고 싶은데 이거 이 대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대일 할만할 것 같은데? 오케이, 된다. 잡았죠? 그러니까 이게 드레이븐을 좀 많이 하시면 그 이 대일 할 수 있는 그 각이 보여요. 이런 식으로 이 대일 해주시고, 이게 드레이븐이 육 렙 타이밍에 이 궁극기가 있을 때 굉장히 세거든요. 어... 무대부터 가... 아니다, 피바라기부터 가야겠다. 지금 소라카가 너무 아파가지고 피바라기부터 가겠습니다. 안 오셔도 돼요. 안 오셔도 돼요. 안 오셔도 돼요. 아니, 안 오...
너를 때려야지.
이거 안 오셔도 되는데. 삼타만, 삼타만 터트릴게요.
야, 받아라.
이거 오실 필요 없어요. 어, 신짜오 있구나. 짜오, 짜오, 짜오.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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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아이, 제드까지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빼셔야 돼요. 위험해요. 오케이, 풀 뺐다. 나이스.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질투들 마시고 도끼는 챙겨. 재물은 어디? 내가 말이지.
제드니까 유령무희부터 와야겠는데? 일단 봇 빨리 부실게요. 오케이, 좋아요. 이거 제드 봇 또 오는 것 같은데?
다 받아라.
미드 안 보이는데? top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무 쉽지 않아.
적 더블 킬.
그 고마워.
잡을게요. 와, 잡을만 하면 꼭 이렇게 힐이 있어.
다 받아라.
잉? 으, 아까워.
너무 쉽지 않아. 아이고, 고마워.
아, 까비 까비.
내가 말이지.
본 밀겠습니다.
포탑 파괴가 사라집니다.
나이스. 피바락이니까 계속 맞으면서 딜 넣어도 돼요. 피흡이 어마어마해서
아이고, 고마워. 다 받아라.
무시하고 본 밀게요. 어차피 소라카 풀도 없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제드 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죽어도 괜찮아요.
적 더블 킬.
유령무희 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유령무희 가면 제드한테 원콤 안 나거든요. 제가 오히려 일 대일 이겨요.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이거 top 갈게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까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고 고고 고 고 고 고 고 고 고. 들어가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제드님 편하게 들어가요. 자, top타워 빨리 부셔주고 라인 좀만 더 먹어주고 전령까지 먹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거 mid go. 어, 너무 아깝다. 제드. 와, 짜오 욕먹었네. 그새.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자, 이번에 제드 두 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밀면 되겠다. 이거 블라디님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제드 못 갔죠? 그럼 미드 그냥 쭉 밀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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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후, 죽을 뻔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뺐으면 좋겠는데. 살려나?
적 더블 킬.
아, 까비. 까비, 까비.
음, 기분 최고야.
무리 한번 할까? 어, 이거 빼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레드 없네. Dive, dive, dive. Dive 좋죠?
움직일 거면 이 정도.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top. 이거 그냥 무시하고 무시하고 끄시면 되거든요? 아, 아깝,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top, top 밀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집 가서 무대, 무대 사오고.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Mid go. 레드 있나? 짜장 짜장 짜장. 어우 짜장 짜장. 와, 소라카 힐량 어마어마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잡, 잡으려나? Help help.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콤보가 너무 아까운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부터 쓰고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방금 블라디님이 콤보가 꼬였죠? 궁이, 궁이 없었나? 궁이 이제 막 쿨 돈 건가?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아닌 것 같은데.
나 받아라.
이게 유령무희가 이게 일 대일 용도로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배리어 때문에 진짜 역관광 많이 낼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바로 갑니다. 바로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거 제대부터.
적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대가 못 큰 게 아니었네. 오케이, 열정의 검. 네, 막아야 돼요. 이거 그냥 대박 날 것 같은데 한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이 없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아깝다. 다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하나 긁어주고. <coughs> 나이스. 제드도 제드도 제드도.
아, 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짜오 왜 이렇게 웃기지? 또 어딨지? 제드. 절대 안 보내줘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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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바로 앞에 제드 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드 안 보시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아, 안 돼요, 안 돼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이거 한타가 한타가 봐야겠는데? 잡았다 이거.
아군이
어이, 뭔 딜이야 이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냥 녹아버리네. 어이, 빅토르 진짜 잘 컸구나. 못 큰 줄 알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진짜 아깝다. 진짜 나이스. 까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연사포 가격 안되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오케이, 일단 바로 이제 연사포 뽑고 한타 집중해가지고 다섯 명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 던지고 할게요. 오케이.
질투들 마시고.
오 대오 가죠, 오 대오.
이거 나서스님 이거 미드 와주세요. 그냥 오 대오 한타에서 후딱 끝내버리게. 일단 한 대 때려주고.
가만히 있어.
누가 먼저 들어오냐의 싸움인데.
끝장내주지.
자, mid mid mid. <clears throat> 한 턴 빼고. 오케이. 한 턴, 한 턴, 한 턴, 한 턴 빼고, 한 턴 빼고. 궁 빠졌으니까. 그냥 치감 사와야겠는데, 치감? 아, 피가 안 다는, 피가 아예 안 다네? 아, 그래. 소라카 너무 잡고 싶은데? 고! 타워부터.
적을 처치.
자, 빅토르. 자, 이즈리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다음 라카.
제압되었습니다.
자, 풀피 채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끝내죠. 아, 이거 미니언 안 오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밀 수 있거든요?
자, 이대로 게임 끝내면 돼요. 제드부터 잡아주고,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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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딜량만 보여드리고 게임 끝낼게요. 자, 네, 딜 이 정도 넣었습니다. 삼만 육백십사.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